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날씨가 진짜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든든하게 입을 수 있는 겨울 아우터 코디 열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역시 호불호 없는 코디들로 준비해봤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겨울 코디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겨울 아우터 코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무스탕 안에 오트밀 컬러의 round neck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흑청 세미 와이드 데님의 빈티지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남자의 겨울 아우터는 패딩과 코트 두 가지가 아닙니다. 갈수록 무스탕이 핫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브라운 컬러의 무스탕으로 부드러우면서도 남성다운 느낌으로 포인트를 줘봤고 무스탕과 이너 니트를 tone on tone 해줘서 안정감을 줘봤습니다. 무스탕 자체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팬츠와 가방은 블랙 계열의 컬러로 매치해서 밸런스를 맞춰봤고요. 어떤 자리에도 매치하기 좋은 룩이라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더플코트 안에 연청 데님 셔츠와 흰색 모크넥 니트를 레이어드하고 하의는 흑청 세미 와이드 데님의 스웨이드 뮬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더플코트는 겨울에도 무겁지 않게 코트 코디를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인데요. 저는 브라운 컬러의 더플코트로 계절감도 살려주면서 이너를 연청 데님 셔츠를 매치해서 살짝 보이는 부분으로 포인트를 줘봤고요. 이너와 팬츠의 컬러를 무채색으로 매치해서 전체적인 컬러 매치에 안정감을 줘봤습니다. 가볍지만 포인트 있는 캐주얼한 코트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웜 그레이 컬러의 발마칸 코트 안에 그레이 컬러의 모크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팬츠에 빈티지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코트 코디를 밝고 세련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웜 그레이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모던한 그레이 컬러의 모크넥으로 전체적인 무드를 맞춰봤고요. 상의의 컬러 포인트가 다소 심심할 수 있어서 컬러감을 살려줄 수 있는 팬츠는 크림 팬츠로 매치해봤습니다. 전체적인 컬러가 밝은 톤이어서 서브 아이템인 신발과 가방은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줘봤고요. 겨울 밝고 세련된 코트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검정 무스탕 안에 검정 모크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흑청 와이드 데님의 빈티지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번 코디도 무스탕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무스탕은 디자인 자체만으로도 코디 포인트를 줄 수 있는데 거기에 더해 스웨이드 소재의 무스탕을 매치해서 아우터로 포인트를 확실히 줘봤고요. all black 컬러로 매치해서 팬츠는 워싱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흑청 데님을 매치해서 all black 컬러이지만 심심하지 않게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겨울에 all black 무스탕 코디는 시크한 느낌을 한껏 줄 수 있는 코디이기 때문에 집에 검정 무스탕 있다면 이 코디는 기본입니다. 다섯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워크 패딩 안에 검정 모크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팬츠에 빈티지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사실 이 코디도 아우터의 디자인이 다한 코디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코듀로이 배색 포인트가 있는 패딩 점퍼로 workwear의 무드를 느낄 수가 있고 또 브라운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너와 팬츠 어떤 걸 매치하셔도 코디가 꽉 찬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저는 가볍게 이너는 검정, 팬츠는 화이트 컬러로 매치해서 브라운 컬러를 더욱 돋보일 수 있도록 매치를 해봤습니다. 패딩이지만 자켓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코디여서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네이비 컬러의 발마칸 코트 안에 그레이 컬러의 후드 집업과 흰색 모크넥 니트를 레이어드하고 팬츠는 블루 컬러의 와이드 데님에 뉴발 구구삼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네이비 발마칸 코트의 정석 같은 코디라고 할 수가 있죠. 캐주얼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발마칸 코트 안에 더욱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후드 집업을 매치해서 포인트를 주고 전체적인 무드에 맞춰 무겁지 않은 데님과 운동화를 매치해줘서 꾸안꾸 느낌으로 입기 좋은 코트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너무 무겁지 않은 호불호 없는 코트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검정 바버 패딩 안에 데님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흑청 와이드 데님에 브라운 컬러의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패딩 코디가 참 어려우실 텐데 이런 코트 형식의 패딩으로 코디하시면 충분히 패딩으로도 멋스러운 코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코듀로이 카라로 클래식한 포인트를 주고 또 무드에 맞춰 데님 셔츠를 매치해서 패딩 코디이지만 무겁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코디해본 룩입니다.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딱 이 패딩 코디 참고해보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여덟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검정 발마칸 코트 안에 핑크 컬러의 라운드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빈티지 와이드 데님에 킨 제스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도 코트 코디를 무겁지 않게 가볍게 코디한 룩인데요. 이너를 핑크 컬러의 니트로 매치해서 포인트를 줘봤고 코트의 무드를 무겁지 않게 하기 위해서 데님과 스니커즈를 매치해봤습니다. 가벼운 조합이지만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룩이어서 심심한 느낌은 전혀 들지 않을 거예요. 코트 코디가 어렵다면 집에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니트를 매치해보세요. 코디가 확 살아날 겁니다. 아홉 번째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진그레이 컬러의 후드 패딩 안에 검정 모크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검정 카페터 팬츠에 운동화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요즘 트렌드인 패딩 코디가 아닐까 싶은데요. 컬러감이 돋보이는 후드 패딩으로 포인트를 주고 또 핏을 조절해서 크롭하게 만들어서 트렌디한 실루엣으로 코디를 해본 룩입니다. 패딩 자체가 워낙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너와 팬츠는 가볍게 매치하셔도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패딩의 컬러가 다 해버린 룩이어서 패딩 코디가 어렵다면 이런 유니크한 컬러감의 패딩으로 코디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겨울 아우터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카라 배색 자켓 안에 브라운 체크 셔츠와 화이트 컬러의 모크넥을 매치하고 하의는 중청 와이드 데님에 베이지 왈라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역시 카라 배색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자켓으로 매치하고 포인트가 조금 심심할 수 있어서 이너로 체크 셔츠를 매치해서 포인트를 확실하게 줘본 룩입니다. 조합 자체가 클래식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도 참고해서 활용해보시면 좋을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는 겨울 날씨에 어울리는 든든한 아우터 코디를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생존형으로 옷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더 추워지기 전에 겨울 코디를 멋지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운 날씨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좋은 코디 또 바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